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 여기는 자 울산 전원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다육이 한상 차림 가득 준비가 되어 있고요. 딱 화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제분들의 심겨진 아이들이 많죠. 그리고 또 군생들도 많고 그 다음에 대품들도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한상 차림 이렇게 가득하고요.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또 얘네들 좀 더 단단한 아이들은 묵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자, 받으시고 여름이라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이름이 해밀턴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딱 봐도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죠? 자, 요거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큰 해밀턴인데 지금 분 사이즈가, 자, 제가 요거 손으로 살짝만 잡아봐도 이게 지금 삼십 센티미터 넘는 그 화분입니다. 자, 요렇게 빨간 화분이에요. 자, 해밀턴입니다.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자, 셀 수 없을 정도로 많고, 자, 여름이지만 또 요 끝에 핑크색으로 예쁘게 남아있고요. 와, 사이즈가 너무 좋고, 자, 위에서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완전 대품이죠. 단단하게 잘 달궈진 아이 일 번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 번은 화이트 엔젤입니다. 사만 팔천 원요. 자, 요것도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게 나왔어요. 밑에 있는 이 화분이 도엔도분이거든요. 사이즈가 이렇게 큰 도엔도분에 우리 화이트 엔젤 뽀얀 분칠 너무 예쁘게 한 아이죠. 자, 손대기 무서울 정도로 너무 뽀얗게 예쁘게 하고 있는데, 자, 이것도 두수를 보시면요, 두수가 굉장합니다. 와, 두수가 밥이 이렇게나 많은 화이트 엔젤. 자, 분째로 사만 팔천 원입니다. 삼 번은 아르제입니다. 이만 팔천 원요. 요건 살짝 뽑아서, 자, 일단 위에서 먼저 사이즈를 확인해 주시고, 요것도 아르제 대품이죠. 자, 대품인데 우리 아르제도 여름 되면 색감이 빠지거든요. 근데 얘는 희한하게도 색감이 아직 요렇게 예쁘게 남아있어요. 자, 은은한 살구빛에, 자, 잎장 끝에는 핑크 점 찍듯이, 자, 요런 컬러감을 요렇게 예쁘게 내고 있고, 아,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이런 대품을 삼 번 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사 번은요, 오메가킹. 자, 요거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요것도 대품입니다. 사이즈 봐주세요. 그리고 자, 여기 전화 사장님께서는 이 대품들을 정말 잘 키우시더라고요. 두수가, 자, 요것도 사이사이에 작은 아이들까지 이렇게 보면, 와, 굉장하게 많죠. 자, 이렇게 잘 키우시는, 어, 전원다육입니다. 자, 사 번 분째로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오 번은 자, 이게 비치백봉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삼만 원이네요. 자, 화분이 살짝 특이하게 생겼는데 이게 공방분이래요. 근데 또 사이즈도 크잖아요. 근데 삼만 원입니다. 요거 비치백봉 뒤쪽에 목대 엄청나게 굵고요. 자, 또 프릴도 요렇게 예쁘게 꼬부라져 가지고 사이즈, 이 얼굴 사이즈 보세요. 엄청나게 큽니다.
또 잎장 끝에 또 빨간 라인 그리고 있고, 자, 비치백봉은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 번은 샐러드볼입니다. 요거는, 어, 샐러드볼이 이만 오천 원이네요. 화분 요거 오리분. <laughs> 너무 깜찍하죠? 자, 여기에 샐러드볼 목대 시원하게 쭉 올려가지고, 자, 이 아이도 위에서 보면 동글동글한 얼굴들이 굉장히 많죠? 자, 샐러드볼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가격이요, 이 사이즈의, 어, 샐러드볼. 와, 완전 착하죠? 칠 번은 이름이 어큐라라고 합니다. 이만 팔천 원이고요. 화분이 사각 도엔도 분. 자, 화이트 색상 요 화분에, 자, 요 아이도 우리 오렌지빛이 진하게 내는 아이인데 색감이 많이 빠졌어요. 더워지다 보니까. 자, 그래도 건강한 아이입니다. 지금 한 목대에서 얼굴들 거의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씩 이렇게 내고 있어요. 이것도 이제 여름 지나고 가을 시작쯤 되면 정말 색감이 화려하고 예뻐집니다. 자, 칠 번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 팔 번은 버클리금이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가 크죠? 자, 버클리금인데 금이 너무나 예쁘게 희한하게 들어와 있어요. 이거 무늬하고 금 들어온 거 한번 봐주세요. 와, 이것도 자, 금이라고 해서 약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입장이 완전 단단합니다. 자, 이렇게 큰 사이즈의 버클리금 이만 이천 원입니다. 구 번은 피치걸이고요. 삼만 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 도자기 같은 요런 분의 사이즈 크죠? 피치걸. 자, 이 아이도 색감이 살구색이 되고는 되는 아이예요. 살구빛이 살짝 남아있는데, 자, 얼굴 사이즈 좋고 입장이 단단하고 뽀얀 분출도 하고 있으면서 얼굴 큰 아이가 이렇게 네 개 올라가 있습니다. 피치걸입니다. 자, 십 번. 자, 요거는, 어머, 요거는 이름표를 안 적어 주셨네요. 금액은 또 적혀 있죠. <laughs> 자, 일단 금액이 이만 팔천 원이고 제가 요거는 이름을 여쭤보고 자막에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분 사이즈 보시고 손잡이 달린 요런 분에 지금 얘가 에오님 종류예요. 근데 약간 금기가 이렇게 많은 걸 보니, 어, 그런 종류인 것 같은데 초록과 금과 핑크가 연하게 이렇게 남아있는, 자, 이것도 사이즈를 봐주세요. 자, 일 층, 이 층으로 해가지고 목둘레로 이렇게 많은 자구들이 데리고 있는 십 번. 자, 이름은 적어 드릴게요. 십일 번은 멀로 군생입니다. 대품 멀로네요. 자, 요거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종이컵을 비교해 주시고, 이, 이 멀로는 얼굴 하나가요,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거기다가 색감 오렌지 보라 다 띄고 있고, 얼굴이 지금 제가 보기에 커다랗게 얼굴이 지금 네 개로, 요 밑에 또 있나요? 다섯 개 정도 되나? 자, 이렇게 큰 사이즈 멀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십이 번은 샤인보우입니다. 요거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샤인보우란 애가 제가 처음 봐서 계속 봤는데 너무 예쁜 아이네요. 지금 여름인데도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일단 사이즈가 완전 큰 대품이고요. 자, 이렇게 옆모습. 자, 라인 보이시죠? 손톱도 샤프하게 올리고 있고, 일단 위에 지금 요거는 지금 꽃대를 자른 자국인데 안쪽에 보면 형광핑크 색상이 은은하게 나오면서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샤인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십삼 번, 자, 요건 할로윈입니다. 만 팔천 원요. 자, 이것도 멀리서 잡아볼게요. 키가 있는 요런 분입니다. 자, 요 할로윈도 완전 특가네요. 이렇게 큰 사이즈가 이 가격에 나올 수가 없는데, 자, 할로윈 얼굴 보십시오. 요것도 달달달 예쁘게 먹어서 얼굴이 동글동글한 애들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자, 얘가 할로윈입니다. 할로윈. 자, 요거 만 팔천 원입니다. 십사 번은 흑법사 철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화분 보 봐주시고요. 자, 흑법사 철화고, 철화 요것도 어머 귀여워요. 키도 있는데, 자, 여기 쌩얼들이 중간중간 보이죠? 그 다음에 수형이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 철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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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화. 또 아래쪽에, 자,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자, 요 흑법사 철화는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십오 번. 자, 요거는 자, 할로윈 철화입니다. 사만 오천 원이에요. 이 풀분이 완전 큰 풀분이거든요. 거의 사십 센티미터 되는 포트입니다. 이 포트 자체가. 근데 여기에 포트를 넘어가는 그 사이즈. 자, 커다란 쌩얼들이 요렇게 있고, 아까 앞에 할로윈 얼굴 있었죠. 아이고 귀여워. 요 뒤에 또. 자, 여기다가 이게 앞쪽에선 보일지 모르겠는데 뒤쪽에서 보니까 이게 완전 이렇게 통판이에요. 통판이면서 너무 멋있게 이렇게 컸습니다. 와, 사이즈 대박이고 컬러도 보세요. 철화들이 안쪽에 약간 핑크보라처럼 이렇게 컬러감이 물이 들어있죠. 완전 왕대품. 자, 통판입니다. 사만 오천 원입니다. 십육 번은 이름이 귀비라고 합니다. 칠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것도 포트 사이즈 꽤 크죠. 이것도 완전 대품 귀비인데 요거는 풀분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풀분입니다. 근데 요거 옆에서 이렇게 잡아보면 풀분은 완전 오버해서 넘어가잖아요. 사이즈 완전 좋고요. 그 다음에 얼굴들 요렇게 꼬불꼬불 철화가 요렇게 예쁘게 엮여서 중간중간 쌩얼도 빵빵 터지고 사이즈가 일단 완전 큽니다. 위에서 잡아보면 왕대품 귀비 칠만 오천 원입니다. 십칠 번은 자, 호런벤세라고 합니다. 이만 원이고요. 요건 또 예쁜 토분에 심겨져 있는데 요게 또 선인장 아프리카 식물, 어, 그거죠. 자, 이런 애들은 꽃이 진짜 예뻐요. 자, 요 사이즈 이만 원입니다. 십팔 번은 삼지장이라고 합니다. 만 육천 원이에요. 자, 요거는 요즘 잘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옛날 다육이래요. 근데 요게 <laughs> 사장님 말씀을 생김새도 이래도 꽃이 너무 예쁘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꽃이 지금 완전 물방울처럼 요런 꽃이 이렇게 달렸습니다. 또 노란색이에요. 자, 요거 삼지장 만 육천 원입니다. 십구 번은 퍼플 딜라이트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요, 지금 화분을 보시면, 자, 서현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 수형을 봐주세요. 위에서. 와, 수형이 굉장히 예쁘잖아요.
자, 그리고 은은한 연보라빛 내는 자, 퍼플 딜라이트 옆에서도 볼게요. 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 번. 자, 요거는 마제스티 피치입니다. 만 팔천 원이고요. 자, 요것도 서현분이네요. 이 마제스티 피치 요것도 가격대 좀 있던데, 자, 가격이 싸요. 이게 지금 큰 얼굴 세 개에 지금 작은 얼굴도 숨어있는 게 네 개나 됩니다. 자, 이것도 특유의 무늬가 이렇게 있죠. 뽀얀 분칠을 하면서. 자, 색감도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건강해서 이거 여름 지나고 나면 칼라 너무 예뻐지죠. 자, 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은 신데렐라입니다. 만 삼천 원요. 자, 사이즈 봐주시고, 자, 신데렐라 요것도 뽀얀 분칠하면서 보랏빛, 오렌지빛 내는 아이, 그런 아이죠. 자, 요것도 색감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신데렐라입니다. 이십이 번. 자, 요거는 고스티라고 하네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화분 먼저 보시고, 자, 고스티. 얘가 보랏빛을 띠는 아이거든요. 근데 지금 연한 보랏빛을 내고 있죠. 자, 근데 얼굴은 참 예쁘게 생겼어요. 꽃처럼. 자, 고스티 이십이 번 만 육천 원입니다. 이십삼 번 비치 후리데입니다. 둥근 비치 후리데죠. 만 칠천 원요. 자, 사이즈 요거 서현분. 여기에 자, 비치대, 비치 후리데도 우리 여름 되면서 입장 이렇게 넓게 벌리고 있죠. 근데 또 추워지면 <laughs> 또 안쪽으로 싹 오므리면서 저 국자처럼 동그랗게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비치 후리데 만 칠천 원입니다. 이십사 번 자, 슈가베이비 나왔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요건 살짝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 화분이 의숙분이에요. 자, 화분 가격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자, 슈가베이비가 이렇게 예쁘게 올라가 있죠. 자, 요 슈가베이비는 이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요것도 분 가격도 안 되게 이렇게 내주셨어요. 이십오 번 자, 크림티 만 오천 원입니다. 자, 화분 해바라기 일 사분에 심겨져 있고요. 크림티 사이즈는 이렇게 이 두로 해서 얼굴 커다란 아이가 두 개 올라가 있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어, 이십육 번이죠. 자, 요거는 백봉이라고 합니다. 자, 화분 먼저 보실게요. 여기에 백봉은 목대 완전 꿀벅지고요. 요렇게 네 개, 얼굴이 네 개입니다. 얼굴 사이즈도 좋죠. 이십육 번 만 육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저거 화분 두 개가 세트 느낌이 들어서 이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십칠 번 요거는 구름 복랑입니다. 자, 구름 복랑인데 화분이 예뻐요. 거기다가 자, 구름 복랑 아이고, 지금 얘가 뭐가 예술이냐면 꽃이 이렇게 예술입니다. 자, 위에서 잡아볼게요. 오렌지 꽃이 요것도 자, 물방울 떨어지듯이 어, 그런 모양 하고 있는 자, 구름 복랑 만 구천 원이고, 바로 옆에 요게 줄리아나라고 합니다. 자, 이것도 화분이 같은 화분이죠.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줄리아나 요거, 요거 빨간 라인 그린 라인인데 목대가 엄청나게 두껍고요. 위에서 보면 사이즈가 사이즈가 와, 얼굴이 엄청나게 큽니다. 이만 원입니다. 이십구 번. 자, 요거는 온슬로우입니다. 만 칠천 원이네요. 화분이 예뻐서 봤더니 본토분이더라고요. 자, 사이즈 봐주시고, 자, 온슬로우도 자, 이거 예쁘죠?
연보, 아, 연보라래. 뭐 연두색. 자, 은은한 연두색에 자, 아래쪽으로 자구들을 이렇게 드리고 있는 온슬로입니다. 이제 뺑 돌아가면서 자구를 이렇게 드리고 있네요. 만 칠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삼십 번이죠. 요거는 터치미입니다. 만 칠천 원이요. 요것도 화분이 본토분. 자, 여기에 너무나 예쁜 터치미가 한가득 꽉 차 있어요. 제가 아래쪽에도 애들 보이고요. 요게 지금 이십구 번이랑 삼십 번 같이 잡아보면 요런 느낌입니다. 자, 삼십 번 터치미는 만 칠천 원입니다. 자, 삼십일 번, 삼십이 번 같이 볼게요. 자, 요거는 화분이 예뻐서요. 두 개 세트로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착합니다. 먼저 삼십일 번, 요 오른쪽 아이가요. 이름이 뮬란이라고 합니다. 입장에 동글동글 통통하죠. 자, 요 뮬란 만 팔천 원이에요. 자, 그리고 옆에 있는 거 이게, 어, 루비 퍼피라고 적혀 있어요. 자, 근데 요것도 만 팔천 원입니다. 이게 밥도 많고 둘 다 삼십일 번, 삼십이 번이 둘 다 이렇게 예쁩니다. 삼십삼 번, 삼십사 번 같이 해볼게요. 자, 요것도 세트 화분. 화분은 되게 <laughs> 익살스럽게 생겼죠? 자, 요거는 먼저 삼십삼 번이 아이시그린 군생입니다. 이게 지금 두수가 사두 군생으로 올라가 있어요. 꼭 머리 위에 이고 있는 것 같죠? 만 오천 원이고, 그 다음에 삼십사 번이 프리즘 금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만 칠천 원입니다. 자, 요 금이 너무 예쁘게 색감이 끝내주게 이렇게, 어, 컬러가 예술이더라고요. 자, 삼십삼 번 만 오천 원, 삼십사 번 만 칠천 원입니다. 삼십오 번, 자, 요거는 슈가베이비입니다. 자, 요거 아까 앞에, 어, 이십사 번에도 슈가베이비 오십 분의 신긴 아이가 있었고요. 요거는 또 요거 보시면, 자, 동그란 수영을 해가지고요. 슈가베이비 늘 사랑받는 아이죠. 가격도 착해요. 만 사천 원입니다. 삼십육 번 화이트 엔젤, 요거는 만 육천 원입니다. 요것도 분 사이즈 봐주시고요. 이 화이트 엔젤도 두수를 보세요. 큰 게 지금 얼굴이 네 개로 보이거든요. 근데 안쪽에 뽀얀 분칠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까꿍하면서 많이 나와 있어요. 저거. 그래서 두수가 지금 딱 봐도 제 눈에 보이는 것만 해도 팔 두 정도 되거든요. 자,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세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칠 번, 삼십팔 번이에요. 자, 삼십칠 번은요, 매직잼 골드 만 칠천 원입니다. 화분 너무 깜찍하죠? 자, 여기 매직잼 골드도 우리 색감이 많이 빠졌네요. 입장 뒷면에 빨개지는 아이죠. 색감 예술인 아이. 자, 요거 만 칠천 원이고, 그 다음 삼십팔 번은 팅커벨입니다. 요거는 만 육천 원이에요. 밥이 또 이렇게나 많습니다. 둘 다. 자, 삼십칠 번은 만 칠천 원, 삼십팔 번은 만 육천 원입니다. 삼십구 번, 자, 자태양 나왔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요거 자태양은 다 실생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삼두 군생. 자, 요런 자태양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사십 번 너무 귀엽게 생긴 아이죠. 요거는 습지아입니다. 습지아는 이만 원이에요. 이거 머리수 보세요. 막 일 층, 이 층, 삼 층 눈사람 같이 생겨가지고 요것도 키우면 보기가 꼭 축구공처럼 <laughs> 생기지 않았어요. 자, 사십 번 습지안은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은 전원다육에서요. 자, 여름이지만 그래도 싱그런 아이들, 자, 단단하고 묵은 묵둥이들은 만나봤습니다. 자, 너무 예쁘죠? 여름이라도 이렇게 예쁩니다. 잠시 어, 지난주보다는 날씨가 조금 서늘해져 가지고 온도가 좀 떨어져서 그나마 나은데, 자, 요 아이들 받으시면요, 건-, 다 건강한 아이들이라서 자, 예쁘게 키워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